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 여기 어디냐? 오, 꽃이 이쁘게 폈는데, 자, 지난번 어린이 대공원에 의해서 오늘은 서울대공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 서울대공원에는 뭐가 있는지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오, 이거 꽃 이쁘게 생겼다. 여기 보면은 요즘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야, 주차장에 차가 엄청 많네요. 자, 서울대공원은 저쪽에 보시면은 서울대공원역 있잖아요. 저거 이용하시면은 쉽게 오실 수 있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쪽에 가면은 이제 서울랜드랑 서울대공원으로 갈 수 있는데, 저기서 이제 코끼리 열차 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하이라이트 아니겠습니까? 야, 서울대공원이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좀 뭔가 좀 변했네요. 이런 거 디자인 같은 거 너무 이쁘게 잘 해놨고, 오, 동아제약에서 후원했답니다. 이쪽에서 이제 코끼리 열차 타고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코끼리 열차 타는 곳인데, 아, 여기서 표를 사는 곳이고, 여기는 동물원 패키지를 사는 데가 있네. 오, 요걸 사는 게 낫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동물원 패키지 매표소가 있는데 리프트 패키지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 코끼리 열차, 리프트 이렇게 한번 탈 수 있는 거. 오, 요게 좋네. 요걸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물원 패키지 매표소에서 요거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운행 마감 시간이 있으니까 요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여기 폐장 시간 6시 동물원은.
티켓입니다. 영수증이 티켓이니까 버리시면 안 됩니다.
영수증이 티켓이랍니다. 버리면 안 된답니다, 여러분. 오. 자, 만약에 그냥 코끼리 열차만 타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서 그냥 코끼리 열차 타시면 되는 거예요. 표 사가지고. 코끼리 열차 이제 1,500원 밖에 안 하네. 엄청 쌉니다. 오. 자, 이쪽이 이제 코끼리 열차 타는 곳입니다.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거장도 있고요. 자, 요즘 코끼리 열차 타는 거 사람 보십시오. 야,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이제 날씨 풀려가지고 사람들 진짜 많이 나오시네. 야, 코끼리 열차 정거장 안내입니다. 출발해서 동물원 갔다가 서울랜드 갔다가 종점. 드디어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오, 자, 탑승. 드디어 출발입니다, 여러분. 이야, 코끼리 열차 타러 오십시오. 오, 야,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 야, 좋습니다. 야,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와, 저기 관악산 보입니다. 관악산. 야, 항상 느끼는 건데 저 꼭대기 저거 뭔지 모르겠네. 요거는 여러분 리프트입니다. 스카이 리프트. 이따가 저것도 탈 거예요. 패키지를 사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걸어서 가는 길도 잘 돼 있어가지고 걸어서 가셔도 돼요. 여기가 이제 생각보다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걸어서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 시원하네. 아, 저렇게 리프트 타는 거 보이시죠? 이따가 저거 타는 거고. 뭐야, 벌써 왔어. 벌써 동물원이랍니다, 여러분. 뭐 탄지 이거 3분도 안 지난 것 같은데. 야, 여러분 여기 서울대공원이 오, 리모델링을 좀 했군요. 뭔가 좀 달라졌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은, 오, 이런 데도 그렇고 뭔가 좋아졌어요. 오, 완전 재밌는 거 발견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 주차장, 여기 킥보드 주차장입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킥보드를 싹 주차를 해놨어요. 야, 자전거도 있고. 야, 이거 킥보드 진짜 웃긴다. 야, 킥보드 보관 안내랍니다. 이렇게 열쇠까지 빌려주네. 여러분, 여기다 킥보드 주차하십시오. 딱 해가지고 삐릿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울대공원 서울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QR코드를 찍고 들어가야 된대요. 자, 이렇게 해서 입구에서 이렇게 띡 띡 하고, 오, 좀 시스템이 너무 좋아졌다. 야, 뭡니까 여러분? 오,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사람은 없는데 그래도 진짜 이런 거 뭔가 좀 깔끔해진 것 같아요. 오. 자, 서울대공원 가이드맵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 입구고요. 입구에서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엄청 넓습니다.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일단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신 다음에 돌아서 또 이렇게 내려오시면서 이렇게 뭔가 길을 정하면서 보셔야지, 여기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막 사이사이로 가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잘 코스를 짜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리프트 타는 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타고서 이렇게 나가는 길도 있으니까 갈 때는 이렇게 타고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찍어 드리겠습니다. 이 가족분들 어디 배경으로 여기? 아, 네네. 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 여기 보시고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도 찍고, 그 다음에 찍고, 이쪽으로도 한번 찍고, 잠깐만요, 하나 더 찍을게요. 그리고 이 수달이랑 또 하나 찍고, 자, 이렇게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거 찍어드릴 건데.
네네. 아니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자, 여러분, 제가 또 착한 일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여기 홍학입니다. 홍학. 이 홍학이 되게 춤추는 홍학이라고 되게 나름 유명한 홍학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오, 야, 엄청 크다. 뭔가 엄청 빨개요, 여러분. 홍학들 저기 모여가지고, 야, 근데 무슨 진짜 게맛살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아프리카 어드벤처랍니다. 뭐가 있을지. 아프리카 어드벤처. 오, 여기 뭐 이런 아프리카 나름 마을처럼 이런 걸 해놨네요. 자, 이제 제1 아프리카 관으로 왔습니다. 오, 기린이 있는데 기린의 목뼈는 6m나 되는 데인데 7개랍니다. 오, 저기 기린 있다, 기린. 오, 확실히 서울대공원이 크네요. 지금 뭘 먹는 거지, 쟤네들이? 저 밖에 있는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지금. 야, 진짜 크다. 오, 이야, 무슨 공룡 같아. 쫙 뻗어가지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실 기린이 깡패래, 깡패. 아프리카 깡패. 웬만한 동물보다 파워가 세답니다. 야, 여기도 기린 다른 친구 있고요. 오, 진짜 어린이대공원보다 서울대공원이 훨씬 잘 해놨어요. 야, 자, 이런 식으로 전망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 야, 이런 거 너무 잘 해놨다. 전망대. 그죠? 야, 이런 거 써놨어요. 멸종위기 기린, 그리고 기린도 잠을 자나요? 관람 포인트까지. 관람 포인트 큰 소리 내면은 스트레스 받는답니다. 야 하지 말랍니다. 시끄러워서 도망가겠대. 여기는 기린 푸드 코트랍니다. 그래서 세븐일레븐도 있고, 오, 이렇게 군데군데 먹는 것도 잘 해놨어요. 이런 데서 드시면 되겠네요. 전에도 말했지만 이런 편의점 들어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오, 요거 샀나봐요, 꼬맹이. 이거는 아프리카 물소입니다. 물소가 이제 사자밥이죠. 네, 제가 그건 압니다. 쪽에서 모여가지고 풀을 뜯어먹고 있어요. 저 원통 같은데 풀이 들어있네요. 말 취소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물소는 큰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기 때문에 사자들도 쉽게 공격을 못한대요. 이렇게 공격을 하는 모습도 있는데, 사자 이렇게 도망가는 거 보십시오. 네, 빤스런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대단한 애들이었네. 여러분 대박입니다. 하마 보십시오. 하마. 하마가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와. 자, 요 하마가 저기서 이렇게 밥 먹는 거 제가 최초로 보여드립니다. 최초로 하마 밥 먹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하마의 먹방. 아유, 이거 먹기가 되게 불편한가 봐. 저거를 이제 개처럼 이렇게 혀로 이렇게 탁탁탁 해서 먹으면 되는데 입이 크니까 어우, 먹기 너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요. 오, 좀 약간 스타워즈 그런 느낌도 나네. 여기 보시면 진짜 어우, 너무 좋아요. 여기 서울 군데군데 이런데 나무 밑에 딱 돗자리 깔고 이렇게 막 밥 같은 것도 드시고, 여러분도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이렇게 유모차 끌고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바바리양이라고 하는데 버버리인가? 자, 보시면 저 위에 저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오르는 걸 좋아하나 보다. 그냥 바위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야, 저 꼭대기는 안 올라가 있나? 네, 동물관으로 왔는데 이제 아시아 코끼리랑 물소랑 들소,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건 들소구나. 오, 들소가 저쪽에 있는데, 아, 다 저 그늘 밑에 들어가 있어요. 안 보이네. 야, 드디어 보입니다. 코끼리 보이십니까? 저쪽에? 아, 여기는 코끼리가 마리수가 많네요. 어린이대공원은 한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자, 아시아 코끼리. 코끼리 보는데 인기 너무 좋다. 보십시오. 오, 코끼리. 야, 밥 먹고 있어, 밥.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코끼리 가족이 있습니다. 코끼리 가족이. 지금 요걸 열어가지고 코끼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야, 네 마리가 있네. 오, 지금 뭔가 좀 하는 것 같은데 뭘 하는지 모르겠네. 야, 여러분은 최초로 코끼리 가족을 보고 계십니다. 다리를 딱 올리고 있습니다. 코끼리가. 야, 얼굴 엄청 크다. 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오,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 아, 이제 사람 있는 쪽으로 가네.
아, 뭘 주나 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저 안에 바구니 안에 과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아, 저걸 주려고 그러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먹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손 내밀었어, 손 내밀었어. 오, 사과를 줍니다, 사과를 줍니다. 이야, 뒤로 빠지라고. 오, 말을 들어, 말을 들어. 오, 이런 행사를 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은 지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코끼리가 사는 곳이에요. 서울대공원에는 덥고 습한 동남아시아에 주로 분포하고 서식하는 아시아 코끼리들이 살고 있는데요. 하고요. 여기 코끼리 무리에서 대장 역할을 맡고 있어요.
키마래요, 키마.
오늘은 키마의 건강 체크와 발 관리를 함께 보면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처가 나지는 않았는지 또 상아가 깨지는 않았는지 매일매일 검사를 해주고 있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간단한 퀴즈 하나 제가 내보도록 할게요.
이야, 입을 검사하는 거래요.
코끼리의 이빨은 총 몇 개일까요?
코끼리 이빨 몇 개?
4개! 오! 어떻게 이렇게 다들 잘 아시지?
4개래요, 4개.
<laughs> 맞습니다. 코끼리 이빨은 총 4개. 뼈가 아닌 근육 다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하 좌우 자유자재.
보니까 이런 지구의 날, 하이에나 날 행사 같은 것도 이렇게 하네요. 와, 야, 옛날에는 이게 서울대공원이 이렇게 낡은 그런 이미지였는데 보시면 저렇게 아까 보셨듯이 행사 같은 것도 이런 것도 하고, 야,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나무 여기 뭔지 아십니까? 지금 보니까 코끼리 헬스머신이래요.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랍니다. 야, 이런 걸 해놨구나. 오. 돌고래 이야기관이랍니다. 돌고래는 이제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전에 방류를 해가지고 제돌이가 바다로 돌아갔답니다. 자, 인간이 자유를 되돌려준 첫 번째 사례래요. 오, 이렇게 남방 큰 돌고래인데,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여기 사는 걸 얘네들이 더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이렇게 묘기를 하면서 그런 먹이를 얻는 그런 쾌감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아무튼 제돌이의 꿈은 바다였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자, 방류를 했다고 하네요. 오, 2013년에 이렇게 방류를 했군요, 지금 보니까.